네, 오늘은 11월 9일 스코틀랜드 월까지는 143일 남았고요. 네, 오늘은 퇴사한 지 9일째네요. 오늘은 어디 보자. 오늘은 이제 일반 회화가 아닌 수업을 두 팀 모두 하는 날이었는데, 이제 지난번 그 5학년 한 명 남자애 수업하면서 깨달은 게, 아이들이 동사, 명사, 형용사를 전혀 이해하지 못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. 그래서 오늘 아니나 다를까 그 남매한테도 물어보고 또 그 5학년 한 명한테 다시 이렇게 테스트 해보니까 역시 한국어로 단어를 말해줘도 동사, 명사, 형용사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상태였더라고요. 네, 동사, 명사, 형용사를 한글로 좀 정의를 잘 찾아보고 한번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그냥 뭐랄까 <laughs> 이걸 도저히 설명할 능력이 없어서 예시를 계속 알려주면서 가르쳤는데 금방금방 캐치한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뭐 그래도 꽤 뚜렷한 차이들이니까. 물론 나중에도 영어로 가르치겠지만 일단 한글로 가르치는 게 먼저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했고요. 근데 이제 그 5학년 남학생 한 명은 상당히 집중을 못 하더라고요. 제가 보통 집중 못하고 산만한 애들 보면은 제 옛날 생각나서 좀 더 참고 인내하면서 잘 가르치려고 하는 편인데, 인내심이 더 생기는 편인데, 그런 애를 대할 때마다 이번 아이는 좀 달랐어요. 좀, 예, 수준, 그 레벨이 달랐습니다. 그 산만함이. 예, 그게 사실 진짜 어쩔 수 없는 걸 아는데, 이게 뭐 애가 공부가 하기 싫어서 반항심이 생기는 뭐 짜증을 내고 뭐 무시를 하고 그러지 졸진 않거든요. 졸지 않은 건 이제 좀 뭐랄까 조금 더, 예, 조금 더 근본적으로, 정신적으로 좀 더 근본적으로 하기 싫은 걸 못하는 애들이 좀 그러는데, 저도 옛날에 많이 졸고 그랬으니까.
별 수 있나요? 계속 가르쳐야지. 네. 수업료가 얼만데. <laughs> 근데 그 친구는 그냥 앞으로 그냥 수업 준비를 좀 더 철저하게 해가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많이, 많이 익숙해졌어요. 좀 이게 책 수업을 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려서 사실 이 회화가 아닌 수업들은 수업 준비가 별 필요 없더라고요. 사실 이 회화 수업이 책이 없어서 그런가 이 회화 수업이 꽤 어렵더라고요. 이게 좀 수업 자료를 좀 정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, 사실 내일 당장 뭘 할지. 네. 근데 이제 또 게임으로 이제 스크래블이라는 게임을, 단어 게임을 주문해서, 보드 게임을 주문해서 그걸로 한동안 시간을 좀 벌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게임도 여러 가지를 준비해야 되더라고요. 예, 역시 끝말잇기도 몇 번 하더니 애들이 질려가지고. 그리고 이 수업도 좀 노트나 뭘 하면서 수업 내용을 정리하면서 계속 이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수업 일지 같은 거를. 예. 뭘 하면 좋을까? 또 어디 이걸 기록해야 할까 싶은데. 검은 노트, 딱 검은 노트 적어 가되나 싶네요. 또 뭔 일이 있었지? 이제 조승원 기자님이 쓴 스카치가 있어서 즐거운 세상을 이제 거의 다 읽어가고 있고, 그거 끝나면 아마 도서를 반납하기 전에 두 권은, 아, 한 권은 더 읽어서 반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수요일까지 반납해야 되니까. 근데 야, 이게 옛날 책 읽었던 거 생각해서 그렇지 지금은 책이 그렇게 빨리빨리 읽어지지가 않네요. 그래서 좀 시간을 이렇게 공들여서 책을 읽는다 하더라도 이게 참 읽어지지가 않는데, 참 역시 소홀히 하면은 어떤 능력이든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빨리 헬스장도 끊고 그래서 이제 운동도 해야 되겠어요.
내일은 일요일. 일요일이면 뭐가 있는 날은 아니죠. 있는 날은 아니고, 이제 슬슬 퇴사한 지 2주가 다가와서 다음 주 월요일이면 빨리 또 RRP 계좌를 열어서 퇴직금을 받을 수 있게끔 해야겠네요. 또 문제가 아니에요. 그리고 또 여권 사진도 빨리 찍어서 새로 여권을 발급하고, 이제 이번 달 내로 여권을 받고 나면은 또 이제 비자 신청에 또 돌입해야 되니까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 퇴사하고 나니까 이제 할 말이 좀 없어지네요. 이게 직장 다닐 때는 좀 뭐랄까 감정이 있는데 그래도 피곤하고 또 안에서 여러 가지 일을 힘들고 좀 힘든 일 겪으면서 좀 감정이 이게 엮이니까 또 할 말이 생기는데 그런 어떤 힘듦과 고통에서 느껴지는 감정이 강해서 지금은 나태함, 초조함 그런 게 많이 있는데 근데 그런 건 또 이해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그런 건 나태한 나를 자책하는 그런 생각이나 또 초조해지는 그런 거는 별로 얘기를 안 하고 싶어지니까 할 얘기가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이 정도로 하고 내일은 제 시간에 아침 7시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그럼 여기까지.